밤 11시가 넘어가는 시각, 동네 편의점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조용했습니다. 형광등 불빛 아래 진열대를 정리하고 있는 윤지숙의 모습은 그저 평범한 중년 여성의 모습 그 자체였죠. 회색빛 머리카락을 단정하게 뒤로 넘기고 편의점 유니폼을 입은 그녀는 누가 봐도 생계를 위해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는 평범한 아줌마로 보였습니다. 윤지숙은 차분한 손놀림으로 음료수 진열대를 정리하며 매장 곳곳을 살펴보고 있었어요. 언뜻 보기에는 단순한 정리 작업 같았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무언가 다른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관찰하고 있는 듯한 예리하면서도 조용한 시선이었죠. 진열 상태부터 청소 상태, 심지어 방문하는 손님들의 동선까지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파악하고 있었어요. 어서 오세요. 윤지숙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손님에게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어딘지 모르게 안정감이 느껴지는 톤이었어요. 손님은 대충 고개만 끄덕이고는 음료수 코너로 향했죠. 이런 상황도 그녀에게는 관찰 대상이었습니다. 편의점 일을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넘어가고 있었어요. 처음엔 점주도 의아해했습니다. 이 나이에 야간 알바를 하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흔치 않았거든요. 게다가 윤지숙의 말투나 행동에서는 어딘지 모르게 교양이 느껴졌죠. 하지만 그녀의 성실함과 꼼꼼함을 보고는 점주도 금세 안심하게 되었습니다. 윤지숙은 항상 시간보다 일찍 출근했고 매장 관리도 완벽하게 해냈어요. 재고 정리는 물론이고 청소까지 남다른 꼼꼼함을 보였죠. 특히 손님 응대에서는 항상 일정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화가 나거나 짜증내는 손님이 와도 차분하게 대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계산대 앞에 서서 매장을 둘러보는 윤지숙의 표정은 평온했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함 뒤에는 무언가 다른 목적이 숨어 있는 듯 했어요. 마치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분석하는 전문가의 시선 같았죠. 오늘도 그렇게 평범해 보이는 밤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자정을 조금 넘긴 시각, 편의점 문이 거칠게 열리며 한 젊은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정장 차림의 그는 어딘지 모르게 날카로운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아마도 회식 자리에서 나온 것 같았는데 술 냄새가 은은하게 풍겼죠. 윤지숙은 평소와 다름없이 정중하게 인사했지만 남자는 대답도 없이 음료수 코너로 향했습니다.
남자는 에너지 드링크 몇 개를 집어들고는 계산대로 왔어요. 윤지숙이 바코드를 찍으려고 하는데 첫 번째 상품의 바코드가 제대로 찍히지 않았습니다. 스캐너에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바코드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건지 명확하지 않았어요. 윤지숙은 침착하게 다시 한번 시도해 봤지만 여전히 인식이 되지 않았죠. 죄송해요. 바코드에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다른 제품으로 바꿔드릴까요? 윤지숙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남자의 표정은 순간 일그러졌어요. 마치 오늘 하루 쌓인 스트레스가 한꺼번에 폭발하기 직전인 것처럼 보였죠. 아니, 뭐 하는 거예요? 바코드 하나 제대로 못 찍어요? 남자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윤지숙은 여전히 미소를 잃지 않으려 노력했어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남자의 화는 이미 임계점을 넘어서고 있었죠. 이 나이에 편의점 알바나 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못해요? 남자의 말투는 점점 더 공격적으로 변했습니다. 마치 윤지숙을 업신여기는 듯한 시선으로 바라보며 계속해서 날카로운 말들을 쏟아냈어요. 정말 답답하네요. 이런 식으로 일하면서 돈 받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윤지숙의 표정에는 여전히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뭔가 다른 감정이 스쳐 지나갔어요. 분노도 아니고 당황도 아닌 마치 무언가를 확인하는 듯한 차가운 시선이었죠. 남자는 그런 윤지숙의 반응을 더욱 무시하는 듯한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남자의 화는 점점 더 거세졌습니다. 바코드 문제 정도로 시작된 일이 이제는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번지고 있었어요. 아니, 대체 뭐 하는 거예요? 나이만 먹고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네요. 그의 목소리는 이제 매장 전체에 울려 퍼질 정도로 커졌죠. 윤지숙은 여전히 차분함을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다른 방법으로 처리해 드릴게요. 하지만 남자는 이미 이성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술기운도 한몫했겠지만 무엇보다 윤지숙을 완전히 업신여기는 태도가 역력했죠. 아줌마, 이런 식으로 일하면 안 되는 거 아세요? 손님한테 이렇게 시간 낭비시키고. 남자는 계속해서 윤지숙을 깎아내리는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마치 자신이 우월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는 듯한 태도였어요. 정말 답답해 죽겠네요. 이 나이에 이런 일이나 하고 있으니까 이런 식이죠.
그런데 윤지숙의 반응이 예상과는 달랐습니다. 화를 내거나 당황하는 기색 없이 오히려 더욱 차분하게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마치 이 모든 상황을 분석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죠. 남자는 그런 윤지숙의 태도가 더욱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봅니다. 야, 아줌마. 내가 말하는데 왜 대답도 안 해요? 남자는 급기야 손에 들고 있던 음료수 캔을 계산대 위로 던져버렸습니다. 캔이 바닥에 떨어지며 요란한 소리를 냈죠. 윤지숙은 그제서야 천천히 고개를 들어 남자를 정면으로 바라봤어요. 손님, 진정하시고 천천히 이야기해 주세요. 윤지숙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단단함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이미 완전히 이성을 잃은 상태였어요. 진정하라고요? 아줌마가 일을 제대로 못해놓고 나보고 진정하라고요? 남자는 계속해서 윤지숙에게 모욕적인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나이를 언급하며 비하하고 직업을 무시하는 발언들이 이어졌어요. 하지만 윤지숙은 끝까지 자신의 자세를 잃지 않았죠. 다만 그녀의 눈빛에는 뭔가 결심한 것 같은 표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9시 편의점에는 평소와 다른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점주 김 사장이 매장을 점검하고 있는데 갑자기 정장을 입은 두 명의 남자가 들어왔어요. 이들의 첫인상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깔끔한 정장에 서류 가방을 든 모습이 마치 회사 본사에서 파견된 직원들 같았죠. 안녕하세요. 본사 감사팀에서 나왔습니다. 그중 한 명이 명함을 건네며 말했어요. 김 사장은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본사에서 갑자기 나올 이유가 없었거든요. 특별한 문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정기 점검 시기도 아니었으니까요. 혹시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김 사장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감사팀 직원이 대답했어요. 어젯밤 이 매장에서 발생한 고객 민원건으로 왔습니다. CCTV 영상을 확인해 봐야겠어요. 바로 그때 윤지숙이 매장 안쪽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평소와 다름없이 차분한 모습이었지만 감사팀 직원들을 보더니 미묘한 미소를 지었어요. 아, 오셨군요.
윤지숙의 말에 김 사장은 더욱 당황했습니다. 마치 윤지숙이 이들을 예상하고 있었던 것처럼 보였거든요. 지숙 씨, 혹시 이분들을 아세요? 김 사장이 물어봤지만 윤지숙은 직접적인 대답 대신 다른 말을 했어요. CCTV 돌려보세요. 제가 직접 신고했거든요. 이 말에 김 사장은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죠. 감사팀 직원들은 윤지숙의 말을 듣더니 서로 시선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는 김 사장에게 말했어요. CCTV 영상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젯밤 자정 무렵의 영상 말이에요. 김 사장은 얼떨떨한 마음으로 CCTV 시스템을 켰습니다. 영상 속에는 어젯밤의 모든 상황이 그대로 담겨 있었어요. 젊은 남자가 윤지숙에게 소리를 지르고 물건을 던지며 모욕적인 말들을 쏟아내는 모습이 선명하게 기록되어 있었죠. 감사팀 직원들은 영상을 꼼꼼히 살펴보며 중요한 부분들을 따로 표시했습니다. CCTV 영상을 다 본 김 사장의 표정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어젯밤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도 몰랐을 뿐더러 윤지숙이 그런 상황에서도 차분하게 대응했다는 사실에 놀랐어요. 하지만 더 큰 충격은 따로 있었죠. 지숙 씨, 그런데 본사에 어떻게 신고를 하신 거예요? 김 사장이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일반 아르바이트생이 본사에 직접 신고할 수 있는 경로가 있다는 것도 신기했거든요. 윤지숙은 잠시 망설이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사실은 제가 본사 사람이에요. 윤지숙의 말에 김 사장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네, 본사 사람이라고요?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되물었죠. 감사팀 직원 중 한 명이 대신 설명했습니다. 윤지숙 팀장님은 저희 유통본부 감사팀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셨어요. 최근에 은퇴하셨지만 현장 실태 조사를 위해 특별히 현장에 나와 계신 거죠. 이 말을 듣고 김 사장은 완전히 말문이 막혔습니다. 윤지숙이 차분하게 설명을 이어갔어요. 현장 감사가 제 전문 분야입니다. 사무실에서만 보고서로 접하던 것들을 직접 눈으로 보고 싶었거든요. 특히 야간 시간대 고객 응대 상황이나 직원들이 겪는 어려움들을 실제로 경험해보고 싶었어요. 김 사장은 그제서야 윤지숙의 평소 행동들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렇게 꼼꼼하게 매장을 살펴봤는지, 왜 고객 응대에서 항상 일정한 수준을 유지했는지, 그리고 왜 어떤 상황에서도 차분함을 잃지 않았는지 말이에요. 그럼 어제 그 손님 일도? 김 사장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윤지숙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바로 이런 상황들을 직접 경험하고 싶었던 거예요. 현장에서 실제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직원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 알아야 개선책도 만들 수 있으니까요. 감사팀 직원이 덧붙였습니다. 팀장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은 이미 본사 전체에 공유됐어요. 앞으로 이런 사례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 마련에 활용할 예정입니다. 윤지숙이 보낸 CCTV 영상은 본사에서 즉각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영상을 본 임원들은 고객의 과도한 갑질 행동에 대해 강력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어요. 특히 직원에 대한 인신공격과 물건을 던지는 행위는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입장이었죠. 본사에서는 해당 고객을 즉시 블랙리스트에 등재했습니다. 영상 속 남자의 신용카드 정보와 얼굴이 확인되어 전국 모든 프랜차이즈 매장에서 출입을 제한하는 조치가 취해졌어요. 이는 회사 차원에서 직원 보호를 위한 강력한 메시지였죠. 뿐만 아니라 이 사건을 계기로 고객 응대 매뉴얼도 전면 개정되었습니다. 직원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즉시 본사에 신고할 수 있는 핫라인이 구축되었고 매장 내 경고 문구도 새롭게 제작되었어요. 직원에 대한 폭언, 폭행, 기물 파손 시 법적 조치 및 출입 금지라는 내용의 안내판이 모든 매장에 부착되었죠. 윤지숙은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조용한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자신이 직접 경험한 일이 전국의 다른 직원들을 보호하는 정책으로 이어진다는 것이 뿌듯했어요. 이것이 바로 그녀가 현장에 나온 진짜 이유였으니까요. 감사팀에서는 추가로 해당 남자에게 공식적인 사과 요구서를 발송했습니다. 하지만 윤지숙은 개인적인 사과는 받지 않겠다고 했어요. 사과보다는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해요. 김 사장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윤지숙이 단순히 개인적인 복수를 위해 이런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현장 개선을 위해 헌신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이런 분이 현장에 계셔주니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본사에서는 이 사건을 바탕으로 전국 매장 직원 교육 프로그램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윤지숙의 침착한 대응과 적절한 신고 절차가 모범 사례로 소개되었죠. 이제 전국의 편의점 직원들이 비슷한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갖게 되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그 남자가 다시 편의점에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자신감 넘치던 예전과는 달리 어딘지 모르게 위축된 모습으로 매장 앞을 서성이고 있었죠. 출입 금지 조치를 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듯 했습니다. 윤지숙은 그를 발견하고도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어요. 다만 조용히 그를 지켜볼 뿐이었죠. 남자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결국 매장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돌아섰습니다. 자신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뼈저리게 깨달은 듯 했어요. 김 사장이 그 모습을 보고 말했습니다. 팀장님, 정말 속이 시원하네요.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라도 혼쭐이 나야 정신을 차리죠. 하지만 윤지숙의 반응은 의외였어요. 복수를 위한 게 아니었어요. 다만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었죠. 실제로 윤지숙이 원했던 것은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모든 직원들이 존중받으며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진짜 목표였어요. 그리고 그 목표는 어느 정도 달성된 것 같았죠. 새로운 정책이 시행된 후 매장 분위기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직원들이 좀 더 당당하게 고객을 응대할 수 있게 되었고, 무리한 요구나 폭언을 하는 고객들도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매장 곳곳에 부착된 경고 문구의 효과도 컸죠. 윤지숙은 이런 변화들을 하나하나 관찰하며 기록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앞으로 더 나은 정책을 만드는데 귀중한 자료가 될 것이었어요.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한 개선책이야말로 진정 실효성 있는 대안이 될 수 있었죠. 어느 날 밤 한 손님이 윤지숙에게 말했습니다. 여기 편의점 직원분들이 정말 친절하시네요. 다른 곳보다 훨씬 기분 좋게 쇼핑할 수 있어요. 윤지숙은 그 말을 들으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어요. 이것이 바로 자신이 원했던 변화였으니까요. 한 달 더 지나고 윤지숙의 현장 실습 기간이 끝나갈 무렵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기간 동안 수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배웠어요. 사무실에서 보고서로만 접하던 현장의 실상을 직접 몸으로 느낄 수 있었죠. 무엇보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 사장은 윤지숙이 떠난다는 소식을 듣고 아쉬워했어요. 팀장님 같은 분이 계셔주시면 얼마나 든든할지 몰라요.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윤지숙도 김 사장의 진심 어린 말에 감동받았죠. 저야말로 많은 걸 배웠어요. 현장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윤지숙의 마지막 근무일, 동료 직원들이 작은 송별회를 열어주었습니다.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녀와 함께 일했던 직원들은 모두 윤지숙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있었어요. 선생님 덕분에 우리 매장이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앞으로도 잊지 않겠습니다. 본사에서도 윤지숙의 현장 실습 결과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녀가 제출한 보고서는 앞으로의 매장 운영 정책에 큰 영향을 미칠 예정이었어요. 특히 직원 보호와 고객 응대 개선 방안들이 전국적으로 확산될 계획이었죠. 윤지숙은 편의점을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매장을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 처음 왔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어요. 직원들의 얼굴에는 자신감이 넘쳤고 고객들과의 관계도 훨씬 건전해졌죠. 이런 변화를 직접 만들어낸 것이 그녀에게는 큰 보람이었습니다. 아줌마가 아니라 정말 선생님이셨어요. 김 사장의 마지막 인사말이 윤지숙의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나이로 판단하고 겉모습으로 평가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모든 사람들이 깨달았죠. 윤지숙은 이제 다른 매장으로 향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점검해야 할 현장들이 많이 남아 있었거든요. 그녀의 진짜 일은 이제 시작이었어요. 조용히 가방을 챙기며 윤지숙은 다음 목적지를 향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현장 곳곳에서 묵묵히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 그리고 더 나은 일터 환경을 만들기 위해 그녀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었습니다. 며칠 후 윤지숙은 도시 반대편에 있는 또 다른 편의점 앞에 서 있었어요. 이곳 역시 야간 아르바이트 자리였죠. 새로운 점주는 그녀를 보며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 나이에 야간 근무를 하시겠다고요? 힘들지 않으세요? 윤지숙은 익숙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괜찮습니다. 밤 시간대 일이 저에게는 잘 맞아요. 새로운 유니폼을 입고 매장 구석구석을 살펴보는 그녀의 모습은 여전히 평범한 중년 여성 그 자체였죠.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이전 매장에서의 경험이 그녀에게 더 큰 확신을 주었어요. 현장에서 직접 부딪히며 얻은 노하우들이 앞으로의 개선 작업에 큰 도움이 될 것이었죠. 무엇보다 현장 직원들의 마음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 가장 큰 수확이었습니다. 첫날 밤 새로운 매장에서도 여러 상황들이 벌어졌어요. 하지만 윤지숙은 이제 모든 것에 준비가 되어 있었죠. 그녀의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본사의 든든한 지원이 함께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윤지숙은 계산대에 서서 조용히 다짐했어요. 앞으로도 현장 곳곳에서 묵묵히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존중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겠다고 말이죠. 그것이 바로 진정한 감사팀장으로서 그녀가 해야 할 일이었으니까요. 이렇게 윤지숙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편의점 아줌마였지만 실제로는 현장을 변화시키는 숨은 영웅이었던 그녀. 앞으로도 그녀의 조용하지만 강력한 변화는 계속될 것이었어요.